참 어머님께 올리는 호소문. 존경하고 사랑하는 참 어머님, 어머니 소리만 들어도 어머니라고 부르기만 해도 가슴 뭉클하고 눈물 고이는 세월이었습니다. 어머님, 당신은 그런 어머님이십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참어머님, 저는 부산에 사는 축복가정 하두련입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 참석한 식구님들 모두의 뜻을 모아 참 어머님께 외람되이 저희들의 염려의 마음을 전해 올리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 전국 각지에서 모인 식구님들은 참 아버님 말씀 받들며 뜻을 위해 성심껏 신앙생활을 해오신 분들입니다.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부족하나마 뜻을 위해 살아왔던 식구님들이 안타깝게 전개되는 현 사안을 두고 한 자리에 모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자리에는 축복 일 세도 있고 이 세도 삼 세도 있습니다. 청년, 주부, 장년, 노년 등 모든 세대들이 같이 모였습니다. 평화대사님들도 오셨습니다. 참아버님께 감명받아 인연된 이분들 또한 참 어머님을 사랑하는 귀한 분들입니다. 오늘로 저희는 참부모님 선포 제정하신 천성경, 평화신경 등 팔 대 교재교본을 지키기 위한 장애 집회 세 번째를 갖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절실한 집회에 담긴 엄중한 메시지를 숙고하기는커녕 본부가 가는 대로 그냥 따라가지 엉뚱한 짓거리나 한다고 비웃는 식구도 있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대응하라는 지도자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분들은 어머님께서 지시하셨으면 잘 따르던가 아니면 조용히 신앙생활이나 할 것이지 뭐 때문에 이렇게 밖으로 나와 창피스럽게 난리냐고 합니다. 그러나 어머님, 정말 심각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옵소서. 참 부모님 양이분께서 직접 하나님 앞에 봉헌하시고 온 인류 앞에 상속해 주신 천성경, 평화신경 등 팔 대 교재 교본의 가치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는데도 이를 그냥 지켜보고 모른 척 뒤따라가, 뒤따라야만 하는 것이 어찌 참 부모님의 자식이요 제자라 할 수 있겠습니까?
참아버님께서 성화하시기 전에 천성경, 평화신경 등 팔 대 교재 교본에 대해서 엄중히 경고하셨던 말씀들을 전혀 알지 못했다면 모를까. 천성경에 손대면 심판받는다, 지옥 간다 라는 심히 무거운 말씀까지 하신 것을 알고 있고, 성화하시기 불과 수개월 전에도 공식 대회를 통하여 팔 대 교재 교본을 최후의 유언으로 남긴다고 선포하셨는데, 말씀과 진리를 바라보고 평생을 따라 나온 저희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참아버님 하명하신 말씀이 무참히 외면당하고 거역당하고 있는데도 방관하고 모른 체하고 뒤돌아앉아 바른말하는 식구들에게 손가락질이나 하고 있는 식구들이 오히려 섭리를 거역하고 뜻을 저버린 잘못된 사람들이 아닙니까? 더 기가 막히고 참을 수 없는 것은 이와 같이 실로 어처구니 없이 참 아버님 말씀이 거역되고 묵살되는 있을 수 없는 상황에 대하여 힘없는 소수의 식구들이 나와 안타깝게 외칠 때 교회 지도자들이 보여준 한심한 태도입니다. 만약에 저희가 정말 잘못하고 행동하고 있다면 왜 당당하게 나서서 끝까지 저희를 설득하지 못합니까? 그들은 종국에 가서는 한결같이 이것은 참 어머님의 지시니까 어쩔 수 없다. 이것은 참 어머님 혼자 결정한 것이 아니라 영계에 계신 참 아버님과 같이 결정한 것이다라고 하며 모든 책임을 어머님과 심지어는 참 아버님께로 돌렸습니다. 그리고 참부모님 말씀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 용기 있게 나선 식구들을 놓고 일방적으로 참 어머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자로, 심지어 섭리를, 섭리를 파괴하는 자로 마녀 사냥하듯 몰아갔습니다. 어차피 저희들 그 정도의 오해와 핍박은 각오한 바이고 이미 뜻길 따라 나오면서 참 아버님 가르침으로 굳게 지닌 계리 때문에 그런 치졸한 위협으로는 저희들의 당, 정당한 발걸음을 절대로 멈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는 참 아버님께서 당연히 아버님의 천성경, 평화신경 등 팔 대 교재 교본의 말씀을 가장 앞장서서 지켜주실 줄 알았습니다. 참부모님 양이분의 이름으로 팔 대 교재 교본을 천일국 경전으로 선포하신 지 채 몇 년이 지난 것도 아닌데 어머님께서 천일국 경전을 다시 제정하시겠다 했다니 이게 사실인지 도무지 저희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참 어머님, 이 자리에 나온 저희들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 바꾸지 말라 수없이 당부하신 아버님 말씀을 거역한 이 행위에 대하여 인원은 맹백히 잘못되었다고 생각하는 식구들이 세계 전역에서 계속 늘어가고 있고, 이를 질타하는 바른 목소리들이 두고두고 계속 이어질 것이 너무도 뻔한 상황이어서 왜 참 어머님이 그런 한심한 원망의 중심에 서셔야 하는지, 참 아버님은 유언이라고까지 하셨는데 제일 주기도 지나지 않아 그 유언의 말씀을 어머님이 거역해 버리셨는지 도무지 이해가 안 됩니다. 앞으로 식구들 한 명 한 명이 팔 대 교재 교본에 관한 참 아버님의 간곡하신 말씀을 훈독하게 되면 개학의 천성경과 평화경, 참부모경이 왜 다시 편집 출판되었는가, 그 경위를 알게 될 때마다 그들이 갖는 의문은 눈덩이처럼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갈 것입니다. 참 아버님 말씀을 함부로 폐기 처분하고 임의로 편집한 책임자들에게 대해서 저희들 실로 말할 수 없는 분노를 느끼는 바입니다. 이 사태는 뭔가 사심으로 가득 찬 자들이 어머님을 방패막이로 앞세운 것이지 참 어머님은 결코 그런 분이 아니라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참 어머님, 저희들이 이곳에 나온 동기는 분명합니다. 저희는 결코 참 어머님의 가치를 부정하고 섭리를 해야 할 생각을 가진 그릇된 식구들이 아니었고, 진정으로 참 어머니 깨워서 참 아버님의 유언서요 천일국의 경전인 팔 대 교재 교본을 아버님 당부 말씀대로 지켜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드릴 뿐입니다. 존경하는 참 어머님, 세상의 필부도 유언은 지킵니다. 유언을 지키지 않고 저버리면 그것은 배신입니다. 누군가 어머님께 계약을 건의하고 실행한 자들이 있다면 그들은 어머님을 위험에 빠뜨리는 간신이요 역적들입니다. 섭리를 역행하는 자들, 참아버님을 메시아로 여기지 않는 요망한 자들이 충신신인 양 어머님을 에워싸고 있지 않을까 심히 두렵습니다. 존경하는 참어머님, 다시 한번 간곡히 간곡히 호소 올립니다. 팔 대 교재 교본을 개악하여 참 어머님을 심히 거북한 자리에 서시게 한 가장 가까운 어머니 주변의 접근자들을 심각하게 살펴보옵소서. 끝으로 이미 세계 앞에 당당히 서서 참 아버님의 뜻을 홀로 실천하시며 불철주야 참 어머님을 걱정하시는 천류의 효자 참 아드님을 사랑으로 다시 찾으시어 참 가정의 위상을 섭리의 중심에 우뚝 세우소서. 부디 저희들의 호소가 참 어머님께 전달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 올립니다. 올해 올해 강령하시옵소서. 이천십삼 년 팔월 십팔 일 참 부모님 양일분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하두련 올림.